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정한 부부예요.
다정한 부부입니다.
오늘은요, 동해 등대요. 뒤쪽에 이 넓은 데가 있는데 이런 솔나무 가득 있는 데가 있어요.
음.
바다가 여기서 풍경도 잘 보이는데 거기까지는 오늘 사진이 안 나오고요.
음.
그 여기 풍경이 괜찮아갖고 이쪽으로 왔어요. 맞죠?
음.
예. 맛있게 식사 한번 할게요. <laughs> 인사해야지.
음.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예, 오늘 그리고 집밥 해갖고 왔어요. 예, 이건 오이무침, 이건 된장 국거리, 몽, 모, 몽이라 그래, 모라.
뭐, 머위.
모이, 모이 국이요.
머위.
그리고 모이 볶음. 여기는 멸치 볶음.
음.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먹자, 자기야.
음.
저서.
맛있다. 음.
된장이 시골 된장이잖아.
음.
오이무침 먹어봐.
음.
이, 이놈은 뭐, 뭐고?
머위?
머이, 머이.
음.
머이가 맛있어.
음.
머위된장국.
음.
오늘만 멸치야.
음.
괜찮아.
음.
머위가 맛있다.
음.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는 거야.
먹으러 빨리 먹어. 씹지도 않고 남기는 것 같아. 나 너 국물 좀 여기다가 부어줘.
국물.
응. 됐어. 많이 먹자.
응. 비벼 먹으면 맛있지.
응, 국물 부어서 먹으면 맛있어. 응. 까지 안 했기 때문에.
응.
내가 해서 공짜는 맛있다.
응?
그렇지?
응.
응.
맛있냐?
그지?
응.
맛있게 볶았다.
응.
밥 안 묻어있나?
응.
딱 맞나?
응. 잘 먹었다.
응, 응.
많이 먹었잖아.
국물.
응.
조금 퍼갖고 먹어 맛있어. 국물.
많이 먹었어.
심심하게 해갖고.
맛있다. 아, 물맛도 좋다. 물도 시원한 게 물맛도 좋네.
응. 맛있다.
음, 맛있네. 야외에서 또 먹으니까 더 좋네.
응.
음,
물 먹었잖아.
맛있게 먹었다.
응.
인사해야지.
응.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음.